흑마 빡시게 밀어보죠.
악마 관문.
흑마 물어요.
네. 땡기기 가능하면 말씀해주세요.
네.
영혼 불사르기.
땡겨요.
네.
들어가요.
펄퍽 돌아요.
껍질. 교란. 화신.
어질.
화신 빠졌고.
두루 껍질.
어질 나왔고, 흑마 갈게요, 다시.
네.
자연의 경계. 그만, 그만. 어둠의 춤. 그만 끝. 뿌리.
아씨.
무쇠 껍질 끝.
흑마 짤.
흑마 도장 끝. 공포.
어.
던질. 영혼 불사르기. 교란. 악영.
충파 있어?
네, 있어요.
땡겨요.
어, 아,
어질.
삥 났어요.
어격.
흑마 가요.
네. 저 꼈어요.
나 흑마 가.
거기 자리 안 좋다.
나는 괜찮으니까 전사님 해줘요.
네.
그바.
오케이, 그쪽으로 빠질게.
즉각. 영혼 불사르기. 교란.
오케이, 피해복 됐고.
교란.
도적 가는 중.
네.
회피.
회피.
버려요.
저 두루 묻었어요.
어둠의
가요. 들어가요.
어격. 공포. 햇빛 끝. 영혼 불사르기.
아, 네. 흑마, 흑마, 흑마.
흑마고.
멈춤 끝. 공포.
아니야, 도적. 아씨. 도적.
셋 다 스턴.
교란.
도적 어질.
네.
자연의 경계. 영혼 불사르기. 두루극장.
흑마 가는 중.
네.
도적 껍질.
살았고.
불통해제.
두루,
뭐 가고 있어?
저 지금 흑마.
무쇠 껍질 끝. 교란.
그 타이밍 봐서 들어 한번 가봐도 돼요?
네.
그바.
가죠, 지금.
네.
충파 있어?
네.
넣어줘요.
잘했어요.
네.
아, 그냥 밀어요.
네.
마법.
어질 먼저 넣게, 그냥.
네.
나 세게 가요.
야수탈출.
야탈 땡겨.
오케이, 스턴.
흑마극장.
잡았어.
흑마? 흑마 은근히 몸 세네, 이거.
네.